자, 유하 안녕하세요, 액티브입니다. 자, 오늘 플래처 신규 각성 아처 각성 플래처가 나왔는데 이제 패치 노트가 떠서 패치 노트 리뷰를 하고 이제 플래처 직업 변경 준비를 천천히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패치 노트 다들 보시고 이제 혹시나 놓치시고 있던 부분이 있으면 같이 좀 봐서 하나하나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목차를 보시면 한눈에 보는 업데이트. 자, 1번부터 9번까지 있고요. 자, 1번 아처각성 플래처 등장. 자, 2번 심연장비 제작식 변경. 3번 올드 우두머리 능력치 개선. 자, 8월 4주차 업데이트 사전 안내. 그 다음에 콘텐츠 추가 변경사항, 오류 수정, 펄상점, 캐릭터, 이벤트 등 총 9개의 목차가 있습니다. 네, 첫 번째, 아처각성 플래처가 오늘 새로 나왔습니다. 기존에 이제 좀 예고를 했던 것처럼 이렇게 아처각성이 나왔는데요. 이제 제가 이제 아크 매지션에서 본계정 이제 아처각성 플래처로 변경할 예정입니다. 자, 그 다음 이제 플래처 기술을 한번 또 간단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규 클래스 플래처는 캐릭터 생성 시 각성을 선택하여 생성할 수 있고, 플래처의 기술 습득을 위해서는 메인 의뢰 우두머리 빨간코를 완료한 후 떠올리는 루트라곤을 진행해야 된다. 여기 있고요. 자, 플래처는 캐릭터 생성 시 4개의 기술을 보유하고 있으며 10레벨 이후 새로운 기술 수련을 위한 임무를 통해 기술을 습득할 수 있다. 자, 그리고 8월 3주차 업데이트 이전 이용 중인 아처 클래스에게 캐릭터 각성 개선권과 무기교환권 2개를 지급해준다고 합니다. 예, 그래서 기존의 아처를 하신 분들은 다시 갔다가 다시 돌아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각성이랑 계승권 2장을 이제 지급해드린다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플래처 기술 목록. 자, 광해 사격. 적에게 광의 힘을 담은 화살을 연속으로 빠르게 발사한다. 자, 이속 감소랑 재사용 시간 감소가 있고요. 자, 두 번째는 기회 포착. 자세를 낮추고 빠르게 이동하여 적의 약점을 포착하여 사격한다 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방어력 감소, 방어력 증가, 최대 사용 횟수 증가. 그 다음에 세르트랑 R 스킬입니다. 이건 아마 사냥 스킬이지 않을까라고 이제 지금 또 예상을 합니다. 아직 스킬을 보기 전이라. 자, 그 다음 세 번째는 빛의 저격. 앞으로 도약하여 적의 위치를 파악해 순식간에 적을 꿰뚫는다라는 내용의 스킬이고, 방어력 증가와 출혈의 심화 스킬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라브리프와 세르트가 있기 때문에 아마 사냥할 땐 세르트를 하거나 이제 기본 계열은 라브리프를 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광의 화살, 광의 힘을 가지고 화살을 빠르게 생성해 한 번에 적에 발사한다. 이게 주 스킬 중에 또 하나겠죠, 아마 광의 화살이. 여기 보시면.
출혈이랑 재사용 시간 감소가 있고 아이브랑 세르트가 있습니다. 계열 중에 무조건 1순위는 지금 현재 아이브를 하고 있습니다. 아이브를 쓰고 있고요. 그 다음에 루트라곤의 부름, 이것도 주 스킬 중에 하나겠죠. 자세를 안정시킨 후 빛의 가문을 모아 적에게 강력한 화살을 발사한다. 그냥 공격력 증가, 화상, 재사용 시간 감소 이렇게 또 있고 아이브랑 라브리프가 있습니다. 아이브 두 번째죠. 예. 그 다음 빛의 궤적, 광의 힘을 가진 화살을 생성해 적에게 빠르게 발사, 공격 감소와 생명력 회복이 있고요. 아라이브가 또 있습니다. 아이브가 세 번째예요. 그래서 총 아이브 스킬이 3개인 직업이 그렇게 흔하지 않기 때문에 아마 딜은 진짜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루트라곤이 기모아 쓰는 거야? 약간 그 뭐 아처의 빗발치는 화살이랑 그것처럼 스킬 이름이 나 기억이 안 나네. 기억이 안 나네. 그거 콤보로 쓰나 보네, 그거. 아닌가? 아, 좀 그건 봐야 될 것 같다. 약간 바로스 느낌으로, 롤의 바로스 느낌으로 이제 생각하면 되겠죠. 자, 그 밑둥차기. 저 빠르게 적의 하단을 공격해 넘어뜨린다. 타격 개체랑 방어력 증가는 없고, 방어력 증가는 있는데, 그 계열이 없습니다. 활개랑 같이. 적에게 광의 힘을 응축한 화살을 발사하여 거대한 폭발을 일으킨다. 빛을 가르는 유성. 자, 방어력 감소, 이속 감소, 빛을 관통하는 유성이 있고요. R이랑 라브리프 계열이 또 쓰고 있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 실비아의 창이, 이게 난 이것도 주디 스킬인 줄 알았는데 계열도 없고 범위 증가, 공격해서 흐름 광의 대진. 이거는 글쎄요, 한번 또 아마 하사신에 약간 그 회오리 있잖아요. R의 숨결 그런 느낌으로다가 아마 생각하면 될 것 같은데요. 계열도 없는 그냥 견제기 뭐 요렇게 생각이 들 것 같습니다. 빛의 감시자, 치명타 피해량 증가, 확정 기술 피해량 증가. 공버프가 아니네요. 노드디지, 그치? 자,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거 하나, 클래스 변경 세트를 지급을 한다고 합니다. 자, 아처각성 플레처 업데이트를 기념하여 클래스 변경 세트를 지급해드립니다. 8월 2주차 업데이트 점검 시 판매 종료되었던 클래스 변경 관련 상품은 9월 초 리뉴얼 예정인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자, 여기 보시면 그래서 클래스 변경권을 이렇게 줬습니다. 예, 기술 추출권이랑 레벨 교환권 등등 이제 전부 다 줬고요. 근데 이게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어요, 님들. 주의할 점. 주의할 점이 뭐냐면 현재 리뉴얼이, 클래스 변경권 리뉴얼이 끝나지가 않아서 판매를 안 하고 있습니다. 안 하고 있어요. 그 말은 즉슨 여기 지금 오늘 플래처를 가면 9월 초까지 그 클면권이 나오기 전까지 플래처에 갇혀 있다는 거예요. 갇혀 있을 예정. 그렇기 때문에 직변 같은 경우를 어느 직업을 가든, 뭐 플래처를 가든 다른 직업을 가든 신중하게 직업 변경을 선택을 해서 거기에 이제 9월 1주차까지 직변권이 없으면 갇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 점 주의를 잘해서 잘 선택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위기간 동안 클래스 변경 세트를 우편함을 통해 받으실 수 있다. 8월 3주차부터 9월 20일까지입니다. 무기교환권. 9월 4주차 업데이트 점검이 삭제된다고 하고요. 이거 이 점 한번 기간 한번 보시고. 자, 그리고 이제 다음부터 심연 장비 제작 시기 변경이 됐습니다. 원래 기존에는 이제 크자카 이빨, 뭐 크자카 같은 거를 만들면 크자카 이빨이나 아니면 뭐 단델리온이면 카란다 발톱 등등이 있었잖아요. 그쵸? 근데 이게 삭제가 되면서 이제는 파편만 있으면 심연 장비를 제작을 할 수 있어서 뭐 조각이 필요하신 분들이나 아니면 뭐 심연 이제 태고를 만들 때 심연을 구해야 되는 경우에 심연이 없으신 분들이 있었잖아요. 그쵸? 그런 분들은 이제 쉽게 이제 심연템을 만들 수 있어서 아주 용이해진 것 같습니다. 차주 수급도 잘 되고요. 이렇게 용은 저기 얘기도 이렇게 있고. 자, 그 다음 월드 우두머리 능력치 개선입니다. 월드 우두머리 능력치 개선. 자, 혼돈의 무라카를 제외한 월드 우두머리 생명력을 대폭 하향하였다. 지금 어떤 상황이었냐면 월드 우두머리 한번 잡는데 와, 시간이 한 15분 걸리더라고요. 10분에서 15분 정도 소요하더라고요. 엄청 HP가 많았나봐, 그만큼. 대신 그러니까 이렇게 60% 반 이상을 하향해버리니까. 그래서 아마 이제 5분 안에 이제 잡히지 않을까. 5분 안에 이제 잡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월드 우두머리 추가 피해량이 최대 100%까지 적용되도록 개선하였다. 아, 진짜요? 아초보단. 자, 그리고 다음 업데이트 예고, 8월 4주차 다음 주 업데이트 예고입니다. 자, 서버 통합이 예정돼 있습니다. 기존에 안내했던 것처럼 서버 통합이 예정돼 있어서 저희 서버가 하슬하잖아요. 그쵸? 저희 서버는 하슬한데 이제 누아르 분들이랑 합병을 해서 크자카 서버가 되고, 이제 베디르 에단, 오로엔 1레자라, 그 다음에 신규 서버 무라카는 추후 안내, 신규 서버 무라카도 추후 안내가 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또 중요한 것 중에 하나, 혼돈의 균열이라고 저번에 했던 이벤트가 있잖아요. 우리가 지금 티티움 협곡에서 아주 축이나 이제 먹으려고 아주 애썼던. 그리고 여기 중에 여기가 좋은 게 뭐냐면 아크람이 수급이 됐다는 거. 아크람이 수급이 되고 낫장 수급이 잘 돼서 악세가 진짜 많이 수급이 됐다는 거. 그래서 혼돈의 균열이 다시 이렇게 8월 4주차 업데이트 시 모습을 드러낸다고 합니다. 예. 아이, 코드님 어서오시고. <laughs> 자, 그 다음에 혼돈의 균열도 이렇게 예정돼 있고요. 그 다음은 콘텐츠 추가 변경 및 개선 사항입니다. 자, 신화 등급의 의상을 자동으로 개량할 수 있도록 자동 개량 버튼을 추가했다. 뭐 이렇게 편의 기능이 있고요. 그리고 대사막 월드맵에서 부서진 제단이 없는 소원, 돌탑 바위, 메마른 오아시스 등도 걸어서 자동할 수 있도록 버튼을 추가하였다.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자동 버튼이 추가된 것 같아요. 메마른 오아시스. 그니까 여기 보면 여기 봐봐 님들. 원래 이게 없었잖아요. 소원돌탑바위나 자, 메마른 오아시스나 이런 거 여기 없었잖아요. 그쵸? 좀 불편했잖아. 그치? 요런 게 도보이동으로 이렇게 추가가 됐다고 합니다. 도보이동. 자동으로 가는 거. 저기로 이제 포탈로 이동할 수는 없어도 도보이동이 저렇게 추가돼서 그래도 편의성이 개편이 됐고요. 자, 태양의 전장에서 매칭 시 비슷한 전투력과 그룹되어 매칭될 수 있도록 개선하였다. 자, 태양의 전장이 또 개선됐다고 합니다. 비슷한 전투력과 그룹되어 매칭될 수 있도록 개선. 태양의 전장 사망화면에서 다음 부활 시 획득할 수 있는 적개심 버프 수치를 알 수 있도록 개선. 이것도 한번 봐야 될 것 같아. 그치? 그쵸? 님들. 과연 이거는 수요일날 태양의 전장 균열에 아직 균도열 태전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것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님들. 자, 그 다음 올드 우두머리. 그리고 내일 태전은 아마 화살밭이 되지 않을까. <laughs> 이제 서로 50명이 50대 50 중에 거의 30대 30은 이거 싸움일 거 아니야. 태궁 싸움일 거 아니야. 그래서 집변권도 무료로 좋겠다. 자, 그 다음 이제 혼돈의 무라카에게 획득할 수 있는 침식된 차원의 조각, 차원의 조각 변경. 원래 저거 침식을 줘가지고 이제 차원의 조각으로 바꾸는 게 있었는데 그게 또 변경됐다고 하고요. 오케이. 뭐 요거는 이제 좀 넘겨도 될 것 같고, 아이템은 칸투사 황무지의 몬스터 배치 일부 변경하고, 반려동물 메뉴에서 교환 목록 확인 시 교환할 수 있는 세대가 없을 경우 해당 세대는 보이지 않도록 개선. 그러네. 이게 봐봐, 님들. 봐봐, 4세대 여기 있으면 여기 안 보이게 해놨네요. 이건 좀 약간 편해지긴 했네. 너무 이게 막 복잡하니까 사람들이 진짜 막 정신없이 교환을 하는 경우가 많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또 했네요. 자, 그리고 1일 과제. 뭐 이거 바꾸고. 자, 그리고 캐릭터 100레벨 달성 시 절대자 칭호를 획득할 수 있도록 추가하였다. 저희 길드의 거미가 님들 조만간에 100레벨을 찍습니다. 그리고 아마 내 누님도 좀 있으면 100레벨을 찍을 거고요. 그러니까 전 서버 제일 높은 캐릭 두 개가 99렙이잖아요. 그쵸? 두 명 있잖아. 그래서 그거를 필두로 100레벨이 이제 다가오니까 요렇게 100레벨 달성 시 절대자 칭호를 획득하도록 추가했다고 합니다. 예. 그쵸? 거미 보고 한 것 같아요. 그거에 맞춰서 이렇게 또 추가가 된 것 같네요. 그니까 아니 근데 이게 나는 100레벨이면요 님들, 아, 어마어마, 진짜 성수가 우리가 아는 그 성수 그게 아니거든요. 경험치가 너무 늘어나가지고 그게 아니거든. 아, 근데 칭호 하나로 끝나기엔 너무 좀 아, 돈이 얼마예요? 아, 근데 이게 <laughs> 그래도 뭐 진짜 아무 100레벨만 달성할 수 있는 칭호가 있다는 거는 그만큼 아, 근데 아니면 여기 색깔을 좀 바꿔주면 안 되나? 여기 색깔을 좀 바꿔주면 안 되나? 좀 약간 티나게 뭐 빨간색이나 막 이렇게. 트럭 200 상승이요? 오, 그러면 엄청나겠는데? 자, 흑정령 미니 가이드의 버프 효과 목록에 대해 설명하도록 추가. 자, 아이고. 이렇게 토벌 같은 경우는 뭐 또 오류 수정이 또 있었고요. 뭐 각종 UI 및 연출에도 오류 수정이 이렇게 있었습니다. 이거는 게임하면서 한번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부분들은. 자, 그 다음 이제 펄 상점. 아처 클래스 무기 및 의상. 요렇게 이제 무기나 의상이 아처 플레처 전용 무기 의상이 나왔습니다. 칸타빌레 의상. 그 다음에 샤이 클래스. 오케이. 샤이 클래스. 요렇게 칸타빌레 의상이 또 추가가 됐다고 합니다. 칸타빌레. 요렇게. 자, 그 다음 이제 패키지. 판매 종료된 상품. 요렇게 테르미안 또 상품들이 판매가 종료가 됐고, 그 다음에 다음 주에는 도전 반려동물, 특정 반려동물 패키지가 이렇게 또 종료가 된다고 합니다. 엘펜도 코코 의상. 이렇게. 자, 오늘 패키지를 한번 또 간단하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1+1. 1+1인데요. 11만원짜리예요, 또 님들. 근데 아크람 예언을 기존에 55,000원에서 패키지에서 20장씩 해서 40장은 똑같고요. 아크람은 똑같고, 이제 하지만 똑같고, 그 다음에 신화태고 어둠의 상자. 이게 지금 룬을 졸업 못하신 분들은 또 메리트가 있는 거겠죠, 그만큼. 그 다음에 1+1이기 때문에 밑에 품목들이 돌복권이나 뭐 이런 식으로 많은 품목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진짜 룬만 필요한 사람들만 사세요. 나머지 품목들이 필요해서 이게 지금 사실 분들은 진짜 펄도 8,000펄 주기 때문에 그게 다 메리트가 있어. 확실히 펄도 많이 주고 그렇긴 한데 룬을 가실 분들만 저는 구매하시는 걸 권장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밑에 품목들의 유혹에 웬만하면 넘어가지 않는 걸 추천드릴게요. 자, 그 다음 이제 플래처 헤비. 요거는 이제 초밥. 지금 가루가 너무 없기 때문에 가루를 좀 푸는 패키지이긴 한데요. 초밥 강화하실 분들은 이제 성수와 같이 이렇게 또 수급이 된다고 하니까 저 이거는 근데 많이 주는 것 같은데요. 80개에서 200개 사이면 55,000원에 많이 주는 거예요, 성수. 그렇기 때문에 초밥 강화하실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요 패키지를 구매하셔도 괜찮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 대지감시다. 아!
저 팔토템 가라는 거죠? 이거 가라는 거지? 그치? 가라는 거 맞죠, 님들? 잠깐만, 확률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지의 감시자. 대지. 자, 오, 야, 확률이 똑같네? 오, 이러면 1500개도 은근 잘 뜰 텐데? 아, 돌복이랑 토벌로도 주네요. 가야 되겠는데요. 아, 근데 씨, 장비 강화 패키지가 안 나왔네. 저거 말고는. 장비 강화 패키지가 따로 안 나왔네요. 요거 말고는. 글쎄요. 일단 한번 보고. 자, 그 다음 패키지는 실비아 용맹. 실비아 용맹입니다. 자, 이거 보시면 이제 55,000원에 용코랑 심연강화석을 많이 주네요, 님들. 심연강화석도 많이 주고, 용코도 주고. 12만 개, 6개 다 사면 12만 개, 30만원이 12만 개면, 오케이. 낫짱도 이렇게 주고요, 낫짱. 요것도 괜찮아요. 실비아 용맹도 은하가 필요하신 분들은 강화재료나 은하나 뭐 이렇게 별자리 지식 올리실 분들은 요거 구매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거는 잘 나왔네요. 나름 그래도 구성품이 좀 나쁘지 않게 나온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은 이제 실비아의 지원. 뭐야 이거 다 주는 거야? 뭐 이거 왜 이렇게 다 찔끔찔끔 주냐? 우리가 다 필요한 것들이긴 한데 졸라 다 찔끔찔끔 주네. 이것도 좀 50% 50장? 찔끔찔끔 주네요, 님들. 자, 일단 뭐 이렇게 실비아의 지원, 이거는 좀 약간 좀 애매하네요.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여기서 살 거, 저는 요거 아니면 요거 살 것 같습니다. 토템. 와, 근데 이번에 진짜, 아니 이게 님들 30만원치 질르면 만약 토템 또 무과금 되지? 그러면 나한테 남는 건 돌복 10만 장이랑 토벌 10만 장, 그 다음에 펄이 흰펄 12,000펄. 괜찮은데? 너무 개돼지만 있는가? 그러니까 이게 여기서 또 8토템 띄우실 분들은 띄울 거예요, 아마. 근데 그게 제가 될 거냐고요. 예? 일단 한번 그렇습니다.
요번에 제가 이따 저녁 때 님들 장비 강화를 할 겁니다. 복권 34만 장. 이게 제가 3주 동안 풀팩을 샀어요. 150만원어치. 150만원어치를 샀거든요. 근데 최소 복구권이 60만 장에서 최대 120만 장을 수급을 했는데 그 중에 이게 8강을 하나도 못 뛰었어. 그 중에 이게 남은 거예요. 그 중에 이게 남은 거 유물 안 했습니다. 유물 이거 못 하는 거예요. 장비 강화 때문에. 그래서 오늘 이거를 다 쓸 거예요. 웬만하면 다 쓸 거거든. 아니면 초반에 너무 안 되면 제가 그냥 시청자분들한테 양해를 구하고 멈출 건데, 좀 하다가 너무 안 되면 네, 이따가 저녁 때 8강 도전 할 거니까 그것도 한번 좀 이제 재밌게 좀 봐주시고, 일단 패키지 같은 경우는 요렇게 이제 요거 11만원짜리 구매하실 분들은 뭐 룬상자 도전하실 분도 구매하시고, 그 다음에 플레처의 빛도 초밥 좀 이제 계속 생각 있으신 분들은 요거 성수도 주니까 한번 구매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 대제감시자는 여기 8토템 이번에 7토템, 8토템 도전하실 분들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실비아의 용맹 이렇게 있습니다. 이것도 용코스 은하 수급하실 분들은 요거를 많이 사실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실비아의 지원 요게 또 있는데 이거는 좀 별로인 것 같아요. 요거는 좀 별로인 것 같아. 자, 그래서 일단 패키지도 이제 설명을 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패키지도 마치고 다음 주에는 반려동물 패키지들이 이렇게 또 사라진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름 의상, 엘펜도 코코 의상이 이제 없어진다고 하네요. 자, 그래서 패치노트는 요 정도로 설명을 드리고 마무리를 짓고, 자, 다음은 이사 준비 가겠습니다. 예. 플레처 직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끝까지 봐주신 분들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